하늘이 가만히 있지 않고 뭔가 하려는 날입니다. 비를 만들든 눈을 만들든 뭔가 하려는 하늘. 사람도 가만히 있는 것보다 뭔가 하려는 모습, 일하는 모습이 보기 좋죠. 이런 날 이번에 법무부 장관으로 발탁된 추미애 장관이 사형제 폐기에 찬성을 했습니다. 저 역시 평소에 인간이 법이라는 이름으로 인간을 살해하는 것이 사형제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대하고 있습니다. 인간은 완벽하지 않습니다. 신만이 인간을 심판할 수 있으며 완벽하지 않는 인간이 인간을 심판하여 사형을 내리는 것을 반대하는 것입니다. 만에 하나라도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. 이상입니다.